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So get it. 어여쁜 별에게
안녕하세요. 임대표의 책잇아웃입니다. 아, 제가 있는 곳은 호주 시드니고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어, 좋은 책을 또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 제가 그동안 조금 여러 개인적인 일들이 있어서 며칠 책을 좀 올리지 못했는데요. 다시 정신을 바싹 차리고 또 여러분과 함께 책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을 보시는 화면에 보면 아주 멋진 분이 손을 딱 쳐들고 있지요. 네, 강환국 작가입니다. 아주 독특하고 정말 재밌는 분인데 이분이 쓰신 책 가운데 어, 파이어, 이렇게 불, 뭐, <laughs> 파이어. 아, 그들은 어떻게 남들보다 빨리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는가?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사람들을 위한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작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강환국 작가가 썼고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일에 나왔습니다. 자, 책들을 많이 쓰셨어요. 제가 좀 이따 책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고요. 이 작가에 대한 내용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퀀트 투자자이자 파이어족, 시간 투입 대비 수익이 높은 퀀트 투자를 통해 직장생활과 투자를 병행하며 사회생활 십삼 년 만에 육십억의 자산가가 되었다. 와, 좀 부럽습니다. 현재 전업 투자자로서 구독자 이십삼만 명에 할 수 있다 알고 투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유튜버, 투자 관련 서적 일곱 권을 집필한 작가이며 온오프 투자 강의를 하는 강사이다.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돈까지 버는 꿈을, 어, 꾸는 그런 꿈 같은 인생을 살고 있다. 어, 모든 사람들이 바라는 거죠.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돈까지 버는 것. 자, 이 책에 이십 명의 이 파이어족, 그러니까, 어, 경제적 자유를 이루신 분들의 이야기가 좀 담겨 있습니다. 저자는 주식을 배우고 싶어하는 왕초보 엄마 임여사를 가르치면서 이 책을 썼다. 엄마와의 수입을 통해 실제로 퀀트 투자 초보자들이 무엇을 어, 모르는지, 무엇을 궁금해하는지, 무엇을 어려워하는지를 깨달았고 철저히 왕초보의 눈높이에 맞춰 책을 완성할 수 있었다. 저서로는 인간과 에이아이가 함께 쓴 최초의 투자서, 주식투자 강환국이 묻고 지피티가 답하다, 퀀트 투자의 기본을 알려주는 퀀트 투자 무작정 따라하기, 어, 파이어족들의 노하우를 공개하는 파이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책이고요. 자산분배 투자계의 교과서가 된 거인의 포트폴리오. 자, 이 책도 읽어봤는데 아주 흥미로웠어요.
그다음에 국내 시장 개별주 퀀트 투자에 대한 것들 하면 된다. 뭐 책을 많이 쓰셨어요. 할 수 있다. 이렇게. 그리고 개인적인 이력이 아주 독특합니다. 독일 함부르크 대학을 졸업했으며 공인재무분석가 씨에프에이, 그 다음에 공인대체투자분석가 씨에이아이에이의 자격증을 취득하였고, 파이어족이 되기 전인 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코트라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에서 근무하였다. 그다음에 유튜브와 인스타그램도 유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 책에 대해서 추천하신 추천분들이 아주 투자에는 일가견이 있고 대표적인 뭐 투자에 관해서 또 주식이나 부동산 이런 관심 있는 분들은 잘 아시는 분들인데요. 삼프로티비의 진행자인 김동환 프로가 이렇게 추천을 썼어요. 이 책에 있는 강환국 저자뿐 아니라 경제적 자유, 파이어를 이룬 수많은 젊은 부자들의 소중한 노하우가 보석처럼 담겨있다. 많은 독자 여러분이 단지 돈 때문에 일하지 않기를, 경제적 자유를 통해 스스로 행복한 일을 하면서 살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이렇게 책을 에 대한 또 추천사를 써주셨고요. 사경인 회계사, 대한민국 최고의 재무분석 회계사죠. 이분은 쉽고 유쾌한 방법으로 퀀트 투자를 대중화시킨 저자가 이번에는 현실적인 파이어의 법칙을 매우 흥미롭게 제시한다. 파이어는 단어에 가슴이 어, 뛰는 그런 단어, 파이어! 이 책이 당신을 한 걸음 더 끌어당길 것이다. 업라이즈 투자 대표 김동주 대표는 이렇게 썼습니다. 음, 경제적, 아, 절대 수익 투자 법칙이라는 책을 쓰셨네요. 그 다음에 내용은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에 정답은 없다. 어, 그 동감합니다. 정답은 없어요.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핵심이다. 야, 이, 이게 정답이네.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 직업도 삶의 철학도 다른 스무 명의 파이어족이 어떻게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는지 자기만의 방법을 풀어놓는 이 책은 독자 여러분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어, 방법은 없지만 방법을 찾으려는 노력은 반드시 해야 한다는 거죠. 자, 책 속의 내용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책 속의 내용과 책 속에 있는 내용들은 알라딘과 네이버를 참조했습니다. 파이어족은 어느새 새로운 트렌드를 넘어 많은 사람들의 목표로 자리 잡고 있다. 파이어족이란 경제적으로 독립해서 빨리 은퇴하고 여생을 즐기는 사람들을 뜻하는 영어 문구 Financial Independence Retire Early, 경제적 자유, 조기 은퇴죠. 약자로 따서 만든 것이다. 결국 파이어란 경제적 자유와 같은 개념이다. 최근 입사와 동시에 퇴사를 꿈꾸는 수많은 이공삼공이 파이어족을 동경하고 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잘나가는 연예인이나 유튜버, 그 다음에 사업가가 되지 않는 한 파이어를 달성하기는 어렵다고 지레 포기하기 마련이다. 하지만 하지만 또 나오네. 직접 삼십팔 세의 나이에 신의 직장을 그만두고 파이어에 성공한 강환국 작가는 파이어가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고 말한다. 어, 힘이 됩니까, 여러분? 지출을 줄이고 조금 더 벌 궁리를 하고 꾸준히 투자하는 노력만으로도 누구나 십 년이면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이다. 그는 파이어를 달성한 사람들의 사례를 모으기 위해 대한민국의 파이어족들을 수소문했다. 다른 사람들은 어떠한 방법으로 젊은 나이에 부를 축적했는지 궁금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마침내 그를 포함해 강환국 작가를 포함해 이십 명의 파이어족을 인터뷰하게 되었다. 이 책에 등장하는 파이어 부자들은 각양각색이다. 직장인으로 회사에 다니면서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로 수십억 부를 쌓은 사람, 어, 수십억의 부를 쌓은 사람, 직접 기업을 창업해 부자가 된 사람, 직장을 다니지 않고 전업 투자로 부자가 된 사람, 파이어를 위해 물가가 저렴한 나라로 이민을 간 사람 등 다양한 사람들의 다양한 파이어 스토리가 담겨 있다. 저는 지금 호주 시드니에 살고 있는데 여기 물가가 좀 비싼데 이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우리가 할 일은 이 책에 등장하는 여러 부자들의 노력 중 내게 가장 잘 맞는 방법을 따라하는 것뿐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책 소개를 읽어드렸습니다. 이 책을 제가 쭉 보니까 음, 이 책이 어떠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 사람의 수입은 어떤지, 그 사람의 또 뭐 지출은 어떤지, 또 그 사람이 또 어디에 투자하는지 이렇게 좀 체계별로 나와 있어요. 그것이 지금 읽어드릴 또 이 목차에 대한 내용이 좀 있으니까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의 전체적인 내용은 제가 지금 보시는 유튜브 설명란에 다 올려놓을 거고요. 지금은 중요한 핵심 포인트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천의 글, 어, 프롤로그, 파이어족이 되는 길은 생각보다 많다. 어, 호주에서요 살면서 영주권을 받는 것이 정말 힘들고 첫 번째 목표거든요. 정착하는 분들은. 근데 많은 분들이 영주권을 받는 법을 이제 주변의 분들 몇몇 분이 알고 있는 그 방법만 알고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어, 실제로 호주 여기 정부 사이트, 이민성 사이트에 들어가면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직업의 카테고리가 이백오십 개가 넘더라고요. 와우! 근데 우리는 항상 이제 우리의 근시안, 좁은 시안으로 보는 거죠. 자, 잠깐 옆길로 갔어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구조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Part 일, 삼십구 세 신의 직장을 그만두다. 그래 강환국 작가의 이야기가 좀 써 있는데 삼십오 세에 가난하다면 그건 당신의 책임이다. 어, 좀 무섭습니다. 네, 그리고 사십 세를 넘어서, 이 책이 있는 건 아닌데 다른 책에서 본 건데 사십 세가 넘어서 부모를 탓한, 탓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이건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Part two, 그들은 어떻게 남들보다 빨리 경제적 자산을 잃었는가? 어, 이 기준이 있더라고요. 뭐냐면 순자산 이십억, 연지출 이십오 배, 그리고 경제적 자유를 잃었던 사람들. 이유가 무엇이냐? 비굴하게 살고 싶지 않았다. 경제적 자유를 잃어서 하고 싶은 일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싶었다. 그러니까 이게 경제적 자유를 잃었다고 니나노하고 노는 게 아니라 그 시간을 자기가 더 원하는 것에 집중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 자유를 얻으려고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파이어 여기 스무 명의 인터뷰가 있는데 아까 앞에 부분에 첫 번째 강환국 작가 이야기를 했고요. 제가 요 스무 분의 간단한 디테일들만 읽고 넘어갈게요. 먼저 원팀장 백 점짜리 스킬 하나보다 육십 점짜리 스킬 세 개를 보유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김동주 회사 내에서 성공할지 투자나 부업의 길로 빨리 갈지 빨리 정해라. 그 다음에 디피 빨리 시작하라. 투자는 남는 공부다. 일단 무조건 시작해라 빨리. 부자 언니 나나 돈을 아끼면서도 하고 싶은 것을 다 할 수 있다. 이창민 끊임없이 공부하면 퀀텀 점프가 가능한 분야가 보인다. 뿌잉! 한 번 점핑 하라는 거죠. 세플리 부동산에 집착하지 말자. 미국 배당주로 달성한 현금으로. 그러니까 이분은 부동산보다는 주식을 했다는 얘기네요. 그 다음에 삼성동 라이언 잘하는 일에만 집중하고 못하는 일은 빨리 손절해라. 아, 이분은 또 코인에 하셨네. 나서진 다양한 금융상품을 경험해봐라. 나의 투자 성향을 파악해라. 이러면 금융상품 봅시다. 김경호 작은 성공은 혼자 가능하지만 진정한 성공은 누군가 도와야 한다. 글로벌 만능 플레이어로 하셨대요. 임도아 자신의 발전을 위해 투자하고 글로벌 스케일을 놀아라. 아, 야, 삼만 원 이상 지출할 때는 열 번을 고민했대. 이십억이. 우리 반성해야 합니다. 부동산에 투자하려면 경제와 정치를 알아야 된다. 아, 이건 너무 중요하죠. 부동산은 정치와 경제. 그 다음에 이게 한국적인 상황입니다. 일단 참고로 알렉스 오 손실은 제한되어 있고 제, 수익은 제한되지 않는 투자처를 찾아라. 임가 포커든 투자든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다. 그렇죠. 리스크 이충엽 사장 어, 아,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라. 재테크 전도사래요, 이분은. 그 다음에 재테크로 스크루지라는 분이 있는데 이게 뭐 필명이나 닉네임이겠죠. 돈 대신 시간을 투자해서 수입을 올려라. 그 다음에 최재우 어, 왜가 어떻게보다 훨씬 중요하다. 왜 해야 되는가? 네이버 개발자구나 이분은. 오, 이십 대의 코인 부자가 됐대요. 그 다음에 치비 명품은 열등감의 표현이다. 오케이. 그 다음에 파이어맘 지출 통제, 수입 증대, 성공 투자 세 가지 다 잘해요. 이 정말 정답이네요. 지출은 줄이고 수입은 <laughs> 늘리고 투자를 해서 성공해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김인기 얼리 어답터에게 고수익의 기회가 온다. 아, 좀 미래적인 것들을 해라. 이렇게 나왔고요. 파트 쓰리에는 부자들의 공통점에서 찾은 파이어의 사 단계 법칙이 있어요. 요건 좀 읽어드리겠다. 스텝 원. 계획을 세워라. 내 상황에 맞는 파이어 시나리오가 있어야 한다. 스텝 투. 지출. 지출을 줄이는 부자들의 특급 노하우. 스텝 쓰리. 수입. 어떻게 그들은 젊은 나이에 많은 어, 돈을 벌게 되었을까? 스텝 포. 투자. 반드시 이렇게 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부자는 투자로 완성된다. 투자 마인드. 그 다음에 뭐 부동산, 뭐 주식과 코인 이렇게 좀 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에필로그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 가운데 이게 짧게 짧게 스무 명의 이야기와 정리된 summary가 있기 때문에 제가 페이지에 몇 가만 좀 잡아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팔십이 페이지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달, 달, 죄송합니다. <laughs> 경제적 자유 달성을 위해서는 수익, 지출, 투자 모두 중요하지만 단계별로 중요도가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초창기에는 수입이 가장 중요하죠. 일단 종잣돈을 모아야 하는데 어느 정도 벌어야 그 돈을 만들 수 있을까요? 그 다음에는 지출이 중요합니다. 모은 돈을 덜 써야 종잣돈이 생기기 때문이죠. 후반기에는 자산이 아, 쌓이면서 투자의 중요도가 훨씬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보니까 일억을 어떻게든 모아라. 일억을 <laughs> 월급을 받으면 다 쓰고 저금하지 말고 무조건 저금해 놓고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저금해 놓고 나머지를 정말 쪼개서 쓸 만큼 써라. 그래서 종잣돈이 돼야 된다. 엄청 그 부분을 강조하더라고요. 페이지 구십칠 페이지입니다. 저는 투자를 일찍 시작했습니다. 복리 혜택을 누리려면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찍 투자를 시작하면 처음에 시행착오를 거치더라도 고수의 반열에 올라서는 시기가 빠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자를 위해 하는 공부는 휘발성 공부가 아닙니다. 차곡차곡 쌓이는 공부이고 남는 공부입니다. 그렇죠. 투자의 공부는 빨리빨리. 자, 페이지 백이십팔 페이지입니다. 어떻게 파이, 파일, 이건 <laughs> 파이가 아니구나. 어떻게 파일을 만들고 키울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돈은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처럼 선형적으로 증가하지 않고 퀀텀 점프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백만 원, 백만 원, 일억이, 아, 죄송합니다. 백만 원, 천만 원이겠다. 오타 같아요, 이건. 백만 원, 천만 원, 일억이 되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것이 가능한 기회를 포착하고 투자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쭉 가는 게 아니라 점핑, 점핑 한다는 거죠. 자, 페이지 백오십구 페이지입니다. 투자든 사람이든 오르는 놈이 계속 오릅니다. 그리고 내리는 놈이 계속 내립니다. 도움 주는 사람은 계속 도움 주고 피해 주는 놈은 계속 피해를 줍니다. 아, 이거는 뭐 모든 많은 분들이, 어, 공감하실 것 같아요. 오르는 종목에는 관심을 두고 도움 주는 사람에게 잘해 주십시오. 투자도 잘 되는 것에 돈, 시간, 에너지를 투자해야 하는 것처럼 사람도 플러스인 사람에게 더 쓰이게 쓰는 게 맞습니다. 돈이나 사람이나 에너지나 잘 되는 것에 써라. 그래서 파이어, 어, 족이 되어서 자유를 꿈꿔라. 이런 얘기입니다. 페이지 백육십 페이지. 자기 자신을 정확히 알고 행동해야 합니다. 내가 잘하는 일과 못하는 일을 정확히 알고 잘 되면 add up하고 아니면 빨리 손절해야 합니다. Add up과 손절은 주식 용어인데요. 동시에 인생 용어이기도 합니다. 잘 되는 곳에는 시간, 돈, 에너지를 투입하여 더 잘 되게 만들어야 합니다. 페이지 백팔십팔 페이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자본주의 사회는 자본가들이 만든 시스템을 굴리기 위해 노동자를 생산하는 학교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는 것이 그녀의 생각이다. 노동과 시간을 재화로 바꾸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은 애초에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으며 자본가들은 자본가들과 어울리기 때문에 그들을 보고 배우는 것도 쉽지 않다. 그래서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는 사회에서 지속적으로 씌우는 프레임에서 벗어나야 한다. 그렇죠. 학교에서 이런 걸 안 가르쳐 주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학교 이외의 곳에서 배워야 한다. 그리고 또 반드시 배워야 한다. 자본주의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페이지 이백삼십일 페이지. 코인은 주식과 달리 가치 평가를 하기 힘든 자산이기에 과거에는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는 이벤트 전후에 거래를 하거나 기술적 분석을 통해 매매를 많이 했습니다. 최근에는 기술적 분석과 함께 on-chain 데이터를 참고하는 매매를 합니다. 또한 어, 디파이를 통해 유동성 공급자로 참여하거나 어, staking을 통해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자, 코인. 저 사실 코인은 잘 모르기 때문에 뭐 다른 것도 잘 모르지만 어쨌든 이렇답니다. 자, 페이지 삼백육십육 페이지. 이 책에 나온 젊은 부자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부자가 되었다. 창업이나 사업을 통해서 직장을 다니다가 사놓은 부동산이 올라서 주식이나 코인으로 카지노에서 포커를 쳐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확실한 공통점이 있었다. 투자를 했다는 것이다. 또한 지금도 투자를 하고 있다. 단 한 명의 예외도 없었다. 그렇죠. 그냥 은행에 돈만 계속 넣어놓으면 인플레이션은 계속 일어나고 돈의 가치는 점점 줄어들게 되는 거죠. 반드시 어, 부자가 되기 위해선 투자를 해야 된다. 그냥 열심히 벌고 아낀다고 되는 게 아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페이지 사백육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주인공들이 가장 많이 강조한 핵심은 너 자신을 알라였다. 네, 소크라테스. 누구에게나 맞는 파이어 필승법은 존재하지 않지만 각 개인에게 맞는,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각자 사람에게 맞는, 각 개인에게 맞는 성공 방식은 존재한다는 것이다. 오케이. 이것을 빨리 찾아야 한다는 것이 모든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주장하는 바이다. 이것이 직장생활, 지출, 투자 등 파이어가 되는 모든 과정에서 가장 핵심이 되기 때문이다. 오, 맞아요. 그냥 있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방법을 찾아야 된다라는 것에 공감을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같이 어, 소개시켜드린 책은 파이어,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자. 그들은 어떻게 남들보다 빨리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는가. 제가 이렇게 그 작가님 사진 밑에 젊을수록 이걸 한 줄 <laughs> 넣었는데 공감하더라고요. 어, 젊을수록 여러분들 한번 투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에게 책을 한 권 소개시켜 드렸고요. 임 대표의 책잇아웃은 여러분에게 책을 소개시켜 드리는 채널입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책으로 뵙겠습니다. 강건하십시오.
I beg you please, please, please. 별들에게 가서 shooting star 얻어 올리고 넌 아무것도 모른 채 널 소원을 말하고 oh. 근데 그건 벌써 주문이 돼 있어. 비 오는 날 무지개 피는 거잖아.
I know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So get it.